버프가 다 이런 걸까요?
<laughs> 그러게요.
음.
이번 층 버프는 와츠님 영혼 들고 계시네.
아,
아,
두 번째 버프. 딱 저기 가면은 시간 맞겠다.
어, 컨택.
어, 컨택이야?
내실 수도 있을 것 같아.
아,
던송의 요비로브였어요.
네, 사우스 쪽에? 음.
네. 아, 그러면은 빠르게 버프를 요거부터 드시죠.
네. 제가 먹나요?
예, 예.
아, 네.
이 위에 하나만 더 먹고 갈게요.
네.
어, 노란색이네. 상자 저 위에 있네요.
네네.
늦겠죠?
아, 예. 한 뭐 10초 전쯤 열릴 것 같긴 한데.
<laughs> 한번 달려가 보시죠.
네.
만남의 장소로.
<laughs> 만남의 광장.
<laughs> 예, 만남의 광장으로 가보시죠.
예.
아, 이거 먹어야 되는데. 여기 바깥으로 갈게요.
예. 아까 그 포레머 파티 있으면 좋겠다.
네, 그러면 제가 바로 정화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.
예.
없나?
없네요.
없네요. 잠시 위인 좀 해볼까요?
네.
유인이요? 아, 아무도 없는 것처럼. <laughs> 아, 마음대로 하시죠.
예.
어떻게 하시는지.
이게 또 만남의 광장에,
음. 어,
어, 노스
맞네요 하면.
어,
컨테.
네, 어, 아, 뒤에 그 라콜이 있어요?
아이고, 혼자 오셨. 어, 네네네.
라콜이 있어요? 뒤에 라콜 한 파티? 얘는 내시고,
네, 지금 병사암호 때문에 좀, 아, 저 위에가 진짜네.
예, 예, 위에가 진짜입니다.
아콜,
혹시 쿨, 예, 쿨 되실까요?
폴른. 예, 저 지금 가능해요, 가능해요. 네, 네,
아니면 조금, 아, 가능하세요? 오케이, 오케이. 할게요. 저한테 묻지 마세요.
네.
예, 아니요,
포기했네.
아니요.
나이스.
나이스, 샷샷.
밑에 해머.
컨테이스?
해머,
선택?
해머,
폴해머.
해머.
포레머? 저 바꿀게요, 정화로. 잠깐만요. 5초.
던송 폴해머.
네.
네.
하나 보호, 아, 워보우, 워보우.
오케이, 완료.
이거 뭐 거의 잡질 수준.
네. 네. 어,
도망치는데.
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 이거 와치님 되시죠?
네,
어, 저도 아까 하나 먹었어요. 드세요, 드세요. 하나는 드세요.
어, 드시죠, 모님.
네.
아, 네.
저도 먹었습니다.
상자에 뭐 없었죠? 저 아까 안 먹었긴 했는데. <laughs>
상자, 네, 별거
뭐 있었지?
아, 예.
없었던 것 같은데?
<laughs> 예, 녹상이어가지고 별거 없었던 것 같아요.
나이스. 아, 다행이다. 알겠습니다.
예.
어, 시작.